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 내가 한번 한 말은 꼭 지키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단순히 어떤 형용사 하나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요. 이런 단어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일단 우리 바로 표현 한번 보러 갈게요. Hombre de palabra. 한 번 더. Hombre de palabra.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Muy bien. Hombre, 남자, 뭐 인간 이런 표현인데요. De palabra. Palabra 하면은 말, 단어 이런 표현이죠. 그러니까 이 palabra의 사람, 남자라는 표현이 내가 했던, 뱉은 말을 꼭 지키는 사람이다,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Hombre 자리에는 그 사람이 여자일 경우 mujer가 들어가면 돼요. 제가 두 가지 예문 만들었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예문. Soy un hombre de palabra. 한 번 더. Soy un hombre de palabra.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Muy bien. 자, 나는 hombre de palabra. 뱉은 말이 있으면 지키는 사람이다. 그런 남자다. 라고 말하는 거죠. 내가 뭔가 약속을 할 때, 장담하듯이 이야기를 할 때 덧붙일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믿어라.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여자로 한번 바꿔서 해봤는데요. 같이 읽어볼게요. Ella es una mujer de palabra. 한 번 더. Ella es una mujer de palabra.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Muy bien. 그녀는 es una mujer de palabra. 뱉은 말을 반드시 지키는 그런 여자이다. 아까 위에랑 똑같은 패턴인데 un hombre 대신에 una mujer 이렇게 쓰인다는 거. 혹시 여러분들은요? Eres un hombre o una mujer de palabra? 아니면 나는 이렇진 않지만 뭔가 이 표현을 봤을 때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 그런 사람이 있나요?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의 이미지를 잘 떠올리면서 그래, 그 사람은 palabra의 사람이다 하면서 이 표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표현 여기서 같이 마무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Nos vemos. Chao, chao.